글쎄 새끼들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자네도 한번 연구를 해봐라. 나도 연구를 할게. 뭐라고 지으면 될까?
아니, 푸바오 목에 력이라고 써있네. 력자를 따가지고 이름을 지보면 어떨까?
역자.
이게 제가 귀가 요렇게 된 애는 활동적이니까 활력이라고 짓고, 그다음에 그 뒤에 그 옆에 있는 애는 기력이라고 짓고, 얘 막내 얘 조그만 애는 체력이라고 짓고.
체력이 약하다고? 활력이, 기력이, 체력이.
내 이름이 어려워 잘 들어봐. 내 이름 들어봐 나 활력.
이 노래 뭐예요?
너무 좋은데?
내 기세만큼 솟아오른 귀때기를 반이 기강 잡고 전두엽에 새겨 내
전두엽에 새기래.
모두 다 my name is 체력. 작은 고추 아냐 이 동네 휘어잡은 boss baby. What the 똥똥개 삼형제 우리가 줄게 활력 체력 기력 활기체 활기체.
너무 잘 만들었다.
AI 대단하다.
AI 열일했네.